순서입니다. 이원욱 후보의 공약과 관련해서 질문하시겠습니까?
후보님께서 솔빛나루역을 설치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요. 제가 솔빛나루역이라는 그 명칭을 최초로 국토부에 건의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의 그 솔빛나루마을 상가를 경유하는 대안노선을 국토부에 최초로 건의했었고요. 그래서 기본계획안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후보님께서는 그 나루역이 취소되었을 때 2014년 11월 기재부 재타당성 조사에서 취소되었을 때 국토부나 기재부에 대해서 어떤 액션을 취하셨는지, 혹시 국토부를 찾아가신 적이 있는지, 항의하신 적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거에 대해서요. 저희 오히려 당시에 동탄 입주자 대표 회의의 회장님들하고 더불어 같이 성명서도 발표하고 등등 이런 일을 했었는데요. 솔빛나루역을 당시에 저는 솔빛나루역을 강력히 주장하면 인도건설 자체가 무산된다고 봤습니다. 실제로 강력히 주장했으면 BC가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저희가 이 BC를 솔빛나루역을 제외하고 반드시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동탄에 자칫 잘못하면은 인도건선 자체가 전체 완전히 무산되는 이러한 일이 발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빛나루역은 추후에 검토합시다 라고 했던 것이 주민들하고 같이 동의했던 내용들이고요. 주민들하고 협의했던 내용들입니다. 다만 그 이후 기본계획이 확정되고 용역이 확정되는 순간 그 이후에 솔빛나루역에 대한 아주 많은 그 문제제기를 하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화성시, 국토부, 경기도 등등과 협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추가.
예, 보충 질문 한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후보님께서 그 나루역 취소된 부분을 강력하게 항의할 경우에 인도건선 사업 전체가 무산될 수 있다는 그런 우려 때문에 항의하지 않았다고 답변을 하셨는데요.
아니요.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고.
근데 네, 사실 제가 국토부에 솔빛 나루 상가를 경유하는 새로운 대안노선을 국토부에 건의했을 때 국토부에서 본타당성 조사에 반영해 주겠다고 약속을 했고요. 본타당성 조사에서 검토를 해보니까 저희가 건의한 솔빛 나루마을 상가 대안노선이 더 타당성이 있다.
예, 답변 질문 요지는 전달된 걸로 보고요. 예, 답변 이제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정말 타당성이 없을까요?
후보님이 하셨다고 하는데 그거 후보님이 하신 게 아니고 시민들이 하신 거죠. 동탄 이동의 주민들이 그 당시에 얼마나 열심히 나서셨습니까? 후보님, 물론 후보님도 제가 거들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그거를 후보님이 모든 것을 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나머지 동탄 이동의 주민들은 그거를 위해서 정말 항상 싸우고 항상 노력해온 주민들은 어떤 생각을 갖겠습니까?
저는 제가 했다고 말씀한 게 아니라 솔빛 나루역 대안 노선을 제가 제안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동탄 신도시 주민들의 민심을 제가 대신 대변했고요.
예. 예. 아니, 그럼
우리 동탄 신도시 주민들과 함께 전철 유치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는 마찬가지죠.
네, 네, 네.
예, 예, 예.
예, 답변하신 걸로.